<laughs> 아침을 먹습니다. 음. <clears throat> 집에 왔고 나가봅시다. 안녕하세요. 눈이 엄청 많이 오네 지금. <clears throat> 오늘은 일단은 아기는 지금 입원을 해 있고 베프가 저 대신에 그 담당으로, 담당으로 있고 교체를 했고요. 저는 오늘 좀 스케줄이 있어서 나왔는데 먼저 필라테스 수업, 체험 수업이 있어서 체험 수업을 하고 그다음에 머리 뿌리 염색도 해야 돼가지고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필라테스 일 일차 체험 수업을 마쳤고요. 그다음에 그 뿌리 염색도 같이 했습니다. 머리도 좀 했고. 어, 체험 수업 후기는 사지가 진짜 찢어질 것 같았고 엄청 힘들었는데 <clears throat> 꽤나 재밌었어요. 근데 제가 내일은 또 그 발레 체험이 있어가지고 그것까지 하고 이제 어떤 거를 할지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나쁘진 않았다 정도. 제가 요거를 하나 구입을 해봤거든요. 짜잔. 요거 할 때 같이 해주면 좋다고 해서 구매를 했거든요. 친구가 선물해줘가지고 같이 써보면서 한번 해볼게요. 짠! 제가 지금 어디를 가고 있냐면 발레 체험 수업이 있거든요. 어, 제가 목이 지금 다 안 나가지고 어, 목이 너무 아픈데 오늘 발레 체험 수업이 있어서 한번 하러 갑니다. 과연 필라테스랑 발레 중에 뭐가 더 잘 맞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 짜잔! 발레 체험 수업하고 왔고요. 역시 예상한 대로 저랑 되게 잘 맞아서 <clears throat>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어제 필라테스 수업을 하면서 느꼈던 게 이게 아무래도 제가 이제 개인 일 대일 필라테스가 아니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 좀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좀 덜 했거든요. 근데 이제 할 때는 좀 엄청 힘들었는데 이게 하고 나서도 약간 좀 물음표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게 제가 듣기로 필라테스는 선생님이랑 그 커뮤니케이션이 되게 중요하대요. 그래서, 그래서 그게 되게 중요하다 들었는데 선생님이 일단 조금 저랑 좀 별로였고, 그래가지고 그냥 갸우뚱갸우뚱 했는데 오늘 발레 수업하는 선생님은 저랑 되게 괜찮았거든요. 그리고 되게 그냥 되게 쉽게 쉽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재밌어 보였고, 한 달 일단 해보니까 한번 해봐야죠. Hi. 퇴근했고요. 오늘은 사실은 뭐 별다른 건 없는데 아기가 오늘 첫 이제 어린이집 등원을 했거든요. 오늘은 베프가 어린이집 등원해줬고, 선생님 말로는 확실히 저희 애가 좀 약간 수줍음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자기가 뭔가 말은 걸고 싶은데 선생님이 관심을 주면 휙 가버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말씀드렸어요. 애가 좀 수줍음이 많다고. 나머지는 뭐 잘 놀았대요. 울지도 않고. 그래서 무사히 잘 적응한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그렇습니다. 한번 해봐. 하나. 그렇지. 그렇지.
바나나는 무슨 색이지?
노란색.
그러면 노란색은 영어로 뭐예요?
요요.
옐로우. 그치. 초록색은 영어로 뭐예요?
비.
그린. 그럼 분홍색은 영어로 뭐예요?
비.
핑크. 호랑이가 영어로 뭐야?
딸기.
타이거. 그러면 엄마가 영어로 뭐야?
마미.
아빠는?
이차이.
Daddy.
어제 갑자기 급으로 뭔가 시댁 가고 싶어져가지고 가게 되었어요. 짜잔. 지금 기분이 매우 안 좋죠?
아, 맘마다. 큰맘마네. 큰맘마 안녕. 그래. 큰맘마 안녕. 그래. 에이. <laughs> 에이야.
엄마.
맘마 안녕. 그래. 우와. 우와, 강아지. 네, 줬어요. 네.
아유, 고마워. 그러겠다.
와, 여기 약간 포스 느껴지는데?
박스도 해주고 이렇게 잘라줄게요.
너무 맵지 않아?
드디어 오네, 옥토끼를. 우왕. 여기 공룡 있다, 공룡. 공룡이랑 비행기 많겠다. 우와. 우와. 우와, 비행기 진짜 많다. 신났어. 눌러봐. 우와. 우와. 어, 알아. 알아. 우와. 우주선인가 봐.
이거
그거 뭐야? 눌러봐봐. 띠 하면 돼. 띠.
이거
우와.
그 연기지가
어, 공룡 엄청 많아. 공룡 봐봐. 이거 봐봐. 얘 움직여. 얘 움직여.
이거 뭐야?
그럼 뼈다구?
보자, 보자.
어. 우와. 우와. 썰매. 우와, 죽이는구만.
일로 오세요.
네가 해, 네가 해. 아버지 못 믿어.
어. 에이, 집중. 애완 요요야?
어,
간다. 출발한다. 여름에 오면 대박이겠는데?
신선하지. 아, 우리 진짜 딸기 거기 들렸다 온다 그러고 까먹고.
음.
여기가 화장실이 여기가 있어.
음.
음. 네네.
너무 이쁘다.
좀 사진 찍고 사진 찍고.
아니야, 괜찮아. 앞에부터 먹어야지 왜 뒤에서부터 먹어. 맛있.
엄마 집을 보다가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어.
빨리 가자.
어디?
와, 더블.
짠, 장 보고 살 거 사고 주말 느낌이네. 야, 무서워, 무서워.
아빠 어딨어?
저기 끝방에 있어. 끝방에 있어. 잡으러 가자. 핫들, 핫들, 핫들. 어디 갔을까? 어디 있지? 여기 있네? <laughs> 에? 핫들. 우와, 우와. 아이고 힘세. 아이고 힘세. 아이고 힘세. 또 해봐. 이야. 거의 전지훈련이네.
내가
제가
뭐야?
A S A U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바다 있지 저기? 바다 누구누구 누구 갔어 그때?
응?